초크 포인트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뭐냐면 상대방이 목을 조를 수 있는 힘이에요. 중국의 초크 포인트는 현재는 가장 강력한 게 희토류죠. 그러니까 희토류라는 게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건 맞는데 지금 현재 이게 자원 무기화가 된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느냐면요. 지금부터 중국하고 갈등과 타협을 계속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계속해서 탈중국 희토류 공급망을 만들겠다는 거죠.
경주 에이펙 이후 미중 관세 협상은 어느 방향으로 흐르고 있나요?
부분적인 합의는 있었죠. 네. <laughs> 근데 정말 부분적인 합의입니다. 그거는. 미중 갈등이 상당히 이제 2010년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사람들이 아, 트럼프 대통령이 갈등을 촉발했다 그러는데 꼭 그렇지 않아요. 중국에서 보면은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자기네들은 개의치 않는다 그래요. 둘 다 똑같다. 실제로 글로벌 타임스라는 그 신문, 미국의 신문에서 2020년대 초반에요. 2021년인가 2년인가 한번 시사 만평이 나온 게 있는데 공화당을 상징하는 게 코끼리고 민주당을 상징하는 게 당나귀인데 그러니까 둘이 나와가지고 등을 돌리고 화살을 쏘는데 화살이 돌아가서 맞추는 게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둘이 정책이 굉장히 달라요. 사회 이슈라든지 뭐 이런 거 굉장히 공화당하고 민주당 다른데 공통된 게 딱 하나가 China bashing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중국 때리기는 둘 다 똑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중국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왜 그렇게 보느냐라는 게 단순히 이게 경제적인 싸움이 아니라 하나의 체제 경쟁으로 이미 나가 있어요. 중국은 자기네들이 자기네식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뭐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하는 걸 그걸 누가 정하냐. 그건 서구식 자본주의 시스템인 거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아주 훌륭한 시스템이 있다. 중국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렇게 그냥 혼자 판단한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그 바이든 대통령 시절에 그 국가안보회의에서 아시아 선임국장을 했던 메데이로스라는 분이 있어요. 지금 이제 조지타운 대학 교수인데 이분께서 이제 그동안 중국 사람들을 만나고 나서 그 중국 지도부의 생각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Foreign Affairs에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작년이었나 올해였나 올 초였나 이때 기고를 한 게 있는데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중국은 이미 그러니까 경제하고 외교 두 개를 이제 비슷하게 보고 경제가 조금 침체가 되고 요새 뭐 성장이 좀 둔화된다 하더라도 외교적인 성과 때문에 지금은 자꾸 뭐 피크 차이나 그래서 중국이 이제 꺾인다 얘기하는데 중국 지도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안 한대요. 자기네 의도대로 잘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중국식 시스템이라는 게 있고 그건 뭐냐면은 서구식 자본주의, 자유주의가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약간씩 제한하더라도 전체를 위해서 집단이 희생하면서 국가를 갖다가 발전시켜 나가는 이런 방식. 어떻게 보면 약간 우리나라 60년대에서 70년대랑 약간 비슷한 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런 식의 시스템인데 이걸 유교식 사회주의라고 표현하거든요.
2023년도에 후난TV에서 막스와 공자의 만남이라는 그 막스와 공자의 대화인가? 그래서 다큐멘터리 3부작을 했어요. 거기서 보면은 이 사회주의, 이 공산주의라는 게 막시즘이 유교하고 상당히 그 연결되는 게 있고, 그걸 통해서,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중국의 사회주의라는 게 어디서 툭 튀어나온, 그 유럽에서 튀어나온 그 공산주의가 아니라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중국의 가치에다가 그 부분을 일부 받아들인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유교도 약간 그렇잖아요. 좀 집단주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각 개인의 자유를 약간씩은 희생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걸 통해서, 그리고 방종한 자유에 대해서 근무를 하고 타락한 자본주의 소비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중국의 이제 새로운 정치 체제고, 이게 미국식으로 나오는 미국과 유럽식의 서구식 그 자본주의하고 서로 경쟁 가능한 하나의 체제가 된다. 그러니까 과거의 미소냉전처럼 체제 경쟁을 중국은 지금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메데이로스 교수님의 그 그냥 개인적인 그 사견이라기보다도요. 이 사람이 뭐 중국 지도부를 많이 만나봤고 거기서 이제 통해서 들은 건데, 그리고 그걸 문서화해서 그런 권위 있는 데다가 기고를 한다 그러는 거는 여러 번 검토를 거치면서 미국에서 이렇게 이제 종합 평가를 내린 거죠. 근데 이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파가 쓴 게 아니라 과거에 그 바이든 행정부에서 활동을 했던 분이고, 그분은 약간 중국에 대해서 우호적인 분인데도 그렇게 이제 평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경제에 대해서는 중국은 어떻게 보냐면은 중국에서 가장 추구하는 거는 첨단 기술에 기반한 제조 강국이에요. 과거에 중국을 떠받들여 지난 20년 동안 중국이 성장하는데 가장 큰 기여를 했던 거는 가공무역, 부동산, 인프라 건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버리고 첨단 기술에 기반한 제조 강국, 그래서 양자 기술, AI, 반도체, 항공우주 이런 식으로 이제 산업 구조를 재편하는 거라는 거예요. 요즘에 그래서 경제 성장이 조금 침체가 오는 거는 체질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성장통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게 정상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진핑 정권에서 사교육을 억제하고 부동산 버블을 꺼트리고, 근데 그것도 너무 급하게 했죠. 꺼트리는 거는 사실 필요하긴 했지만 너무 과격하게 했고, 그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반정부적인 발언을 그때 마윈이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잡아가고 뭐 이러면서, 그래서 중국은 이제 자체적으로 지금 그러니까 일시적인 경기 성장 둔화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또 실제로 중국 정부에서 그러한 그 집중적인 산업 정책을 통해서 뭐 딥시크 같은 성과도 냈고, 뭐 거기에 대해서도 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딥시크가 뭐 문제가 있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뭐 그런 성과가 나오고, 또 항공우주라든지 뭐 양자 기술 쪽에서도 성과를 많이 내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clears throat> 오히려 이제 좀 소비재 쪽에서는 약간 이제 둔화가 되는 건 맞죠. 샤오미 같은 경우도 한동안 뭐 굉장히 성장을 잘하다가 요즘에 보면 부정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그렇지만 중국 정부는 어쨌든 그게 하나의 자기네가 추구하는 방향이라는 건데 그게 이게 옳다 그르다의 얘기가 아니라 중국 지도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서구식 유럽이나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그 피해 의식이 지금 강해요. 중국 지도부가. 왜냐하면은 그 지금 현재 그 중국 그 시진핑 주석 그 세대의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직접은 아니지만 그 아버지 세대가 국공내전을 겪었고 정말로 아편전쟁 이후에 그러니까 중국이 서구와 유럽, 일본 뭐 이런 데한테 계속 큰 피해를 당했던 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식 나름대로의 어떤 그 체제를 가지고서 경쟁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그 의식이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제가 거기에 동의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을 미국에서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실제로 현재 중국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좀 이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제에서도 그렇고요. 외교에서도 일대일로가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보고 돈이 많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중국식 체제를 갖다 전 세계에 퍼뜨려야 되는 거예요. 브릭스를 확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반서방 연합을 만들어서 경제도 탈달러 시스템을 가지고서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중국이 하는 행동을 보면은 딱 그러한 생각에서 나온 것들이 아주 일관되게 맞아 떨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이고 미국에서는 그럼 중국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그 오브라이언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일기 때 국가안보 회의에 있었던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도 작년에 그 힘을 통한 평화의 귀환이라는 그것을 Foreign Affairs에 기고를 했어요. 그런 칼럼을. 근데 거기서 중국을 군사적 경제적으로 가장 강력한 적이고 관세를 부과하는 경제전쟁은 단순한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중국에게 도움이 되는 모든 기술을 아주 <clears throat> 엄격하게 수출을 통제를 하고요. 중국을 아주 가장 강력한 위협으로 보고 있는데 세계 정세를 갖다가 그 세 군데로 나눠서 보고 있어요. 하나는 유럽, 하나는 중동, 그리고 하나는 중국. 그래서 이 중에서 첫 번째 목표가 중국이에요. 중국의 기술을 갖다가 그 압박을 하고 중국이 미국을 쫓아오지 못하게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제 중동 같은 경우는 미국이 손을 조금 빼고 싶기는 한데 뺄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한테 맡긴다는 게 불가능해요. 이스라엘 혼자서 나머지 중동 국가들을 상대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군사적으로는 뭐 이스라엘이 막아낸다 하더라도 거기에 평화가 유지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중재자로 낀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동에서는 어느 정도까지는 미국이 계속 유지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유럽은 손을 떼겠다예요.
나토한테 니네가 알아서 해라. 유럽은 유럽 문제다. 니네가 왜냐하면요. 미국이 손을 떼면은 나토 국가들이 자연히 자발적으로 자기 방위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아까 이제 미국이 돈이 지금 그렇게 재정 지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족한 상황에서 부분적으로 세계의 경찰 자리를 갖다가 내놓겠다라고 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유럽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다 철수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지금보다는 유럽의 어떤 자구 노력을 갖다가 강하게 촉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라이트하이저라고 이제 1기 때 무역대표부, 그러니까 트럼프 1기 때 무역대표부를 했던 분이 있는데, 라이트하이저의 책에서도 보면은 그분도 이제 중국을 독립전쟁 이후 가장 큰 위협이다 이렇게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중국은 단순한 경제전쟁이 아니라 체제 싸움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자기네들 체제를 갖다가 제3세계에만 퍼뜨리는 게 아니라 선진국에도 계속 침투를 한다 그러면서 사회 불안을 야기시킨다 그러고 아주 콕 집어서 얘기한 게 공자학원이거든요. 중국 정부의 공식, 이거는 정부가 후원해주는 민간 스파이 조직이고, 그 민간 스파이 조직이 자꾸 친중 세력을 만들고 서구식 민주주의 체제를 흔들고 있다. 이제 이렇게까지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누가 옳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양쪽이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아까 이게 답변이 너무 이제 에이펙하고 <laughs> 해서 시작해서 굉장히 확장이 됐는데, 그걸 답변을 하나로 하기가 어려웠던 게, 이게 부분적인 합의가 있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부분적인 합의고 일시적이고 시한부 합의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앞으로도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또 서로 간에, 근데 지금 당장 정면 충돌, 그러니까 가장 극단적인 거는 뭐 물리적인 전쟁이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없고, 또 이런 식으로 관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아니면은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뭐 수출 통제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하다가 서로 피해가 크면 또 부분적인 합의하고 또 유예하고 이런 식으로 가겠지만 이게 단기적으로 끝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두 나라의 체력으로 봤을 때 어느 한쪽이 순식간에 무너질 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장기적으로 가는 거고 얼마나 가느냐? 저는 최소한 10년은 간다고 봅니다. 그 정도는 두 나라 다 그 정도 버티는 힘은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 물러나고 민주당이 집권하면 어떻게 되느냐? 똑같아요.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작년에 이것도 또 중국에 있는 그 왕지스라는 그 교수님이 있는데 북경대학에 이분이 이제 포린 어페어에 작년에 미국 대선에서 대선 기간 동안에 거기다 기고를 했는데 중국은 트럼프와 해리스 중 누구를 원하는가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요. 둘 다 똑같다예요. 우리는 어느 누구나 누가 되든 똑같다. 미국의 민주당이건 공화당이건 중국에 대한 강한 압박, 그리고 또 중국이 이 서구식 자본주의 체제를 체제 경쟁을 하려는 움직임, 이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쉽게 안 끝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당장에 단기전으로 승부를 낼 수 있을 만큼 갈 수 있느냐, 두 나라 다 그거는 못하는 거죠. 그건 너무나 피해가 커요. 양쪽 다. 장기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부분적인 합의는 일어나는 거고요.
중국이 희토류 통제를 강화하며 미국을 압박했지만 미국과 동맹국들이 대체 공급망을 서둘러 구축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이 시장의 신뢰뿐만 아니라 자원 패권까지 잃게 된 게 아닐까요?
희토류가 지금 현재 사람들이 초크 포인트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뭐냐면 상대방이 목을 조를 수 있는 힘이에요. 근데 이게 중국의 초크 포인트는 현재는 가장 강력한 게 희토류죠. 물론 그것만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가장 강한 게 희토류죠. 미국의 가장 강력한 초크 포인트는 역시 미국의 넓은 시장과 그리고 반도체, 뭐 엔비디아 같은 그런 어떤 첨단 기술력일 거고요. 근데 희토류가 원래 80년대까지만 해도 미국이 전 세계 1위였어요. 세계 시장 점유율이 60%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뭐 비용 문제, 환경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미국에서 생산을 이제 손을 떼고 이걸 이제 중국이 빠르게 장악을 한 거죠. 2000년대 들어오면서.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그 당시만 해도 지금 같은 이런 그 중국과의 갈등을 생각을 못 했겠죠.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나라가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이 그걸 하는 거에 대해서 미국도 큰 문제를 삼지는 않았었던 거죠. 근데 이게 자원 무기화가 될지 몰랐던 거죠. 왜냐하면 희토류는 사실 미국에도 많아요. 근데 그거 처리 과정에서 엄청난 공해가 발생하고 그걸 그 인력을 미국에 있는 인력으로 다 할 수가 없고요. 미국 외에도 뭐 칠레에도 뭐 리튬이 있고 뭐 여러 나라, 일본에도 그 도쿄 앞바다 쪽에요. 희토류가 제법 있어요. 근데 그거 <laughs> 비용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때문에, 그러니까 희토류도 물론 희토류가 하나가 아니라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있는 건 아니지만 전 세계 공급망을 쭉 찾아보면 있기는 있죠. 근데 이걸 당장 생산해낼 수가 없어요. 당장은 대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토류라는 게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건 맞는데 지금 현재 이게 자원 무기화가 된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느냐면요. 지금부터 중국하고 갈등과 타협을 계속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계속해서 탈중국 희토류 공급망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요, 지금보다 당연히 희토류가 비효율적이 돼요. 그러니까 생산 측면에서 가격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생산량도 지금보다 조금 더 줄 수밖에 없고. 근데 일부는 공급망 어디서 다른 데서 만들고 일부는 대체 소재를 찾고 기술을 다시 바꾸고 그 과정은 상당히 시간이 걸리겠죠. 단기간에는 안 되겠죠. 하지만 불가능하냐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이걸 중국에서도 잘 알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얼마 전에 그 국영 연구기관에서 나온 건데 2030년이 되면요, 중국의 희토류 장악이 지금보다 확연하게 줄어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뭐 생산의 한 70%, 60에서 70% 사이고 가공해서 판매하는 거에 거의 90%를 이제 중국이 하고 있는데 2035년이 되면요, 가공해서 판매하는 것도 포함했을 때 이게 40% 이하로 떨어질 거로 보고 있거든요. 물론 그래도 여전히 크죠.
제가 숫자는 정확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굉장히 크게 떨어지는 걸로 나왔습니다. 근데 제 기억으로 지금 한 30%대로 거기서 예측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요. 중국의 초크 포인트는 서서히 약해진다는 거예요. 중국 정부도 이걸 모를 리가 없죠. 자세히 알죠. 미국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스콧 베센트 같은 그 재무부 장관 같은 경우도 중국이 희토류를 이렇게 무기로 쓴다는 것 자체가 중국의 취약성을 의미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뭐 미국은 뭐가 그렇게 대단해 그러면은 뭐 시장은 우리도 커 이렇게 나오지만 일단 구매력이 미국이 훨씬 클 뿐만 아니라 금융이라든가 어떤 스타트업이 나와서 새로운 거를 계속 혁신해 나가는 과정을 보면은 중국보다는 미국이 아무래도 더 효과적이, 효율적이에요. 중국도 물론 그런 것들이 있지만 중국은 여전히 공산당의 그 영향을 받고 스타트업이 나오더라도 공산당에서 지원하는 분야로 몰려요. 그러니까 미국처럼 이렇게 좀 민간 시장이 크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중국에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 않냐, 하나에 집중하면은. 그건 맞는데 그랬을 경우에 거기서 파급돼서 나오는 여러 가지 부가가치라든가 이런 게 미국보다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경제 규모 자체도 뭐 중국이 아무리 전체적으로 크다고는 하지만 약간 불균형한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떤 분야에서는 굉장히 높더라도 이게 다른 분야에서는 또 굉장히 취약한 게 많고, 원천 기술, 첨단 기술은 과거에 소련이 망하기 직전에 미소 간에 큰 차이가 안 났어요. 소련도 굉장히 뛰어났지만 경제 전반적인 효율성은 너무나 떨어졌었거든요. 중국은 물론 소련보다는 훨씬, 그 당시 소련보다는 훨씬 앞서 있긴 한데, 그래도 미국하고 비교했을 때는 원천 기술, 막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대량 생산, 대량 소비로 이어지는 이 메커니즘이 전국적으로 그렇게 과연 효율적이냐 했을 때는 중국이 좀 그런 면에서는 약간 부족합니다. 미국에 비해서는. 그래서 그런데 그런 또 하나는 정말로 최첨단 기술을 상용화해가지고 널리 쓰는 거, 반도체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과연 중국이 미국하고 현재 그렇게 딱 1대1로 경쟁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미국이 계속 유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요새 뭐 미국이 조금 흔들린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런 첨단 기술이라든지 특히 IT 쪽에서의 그 기술을 보면은 미국이 그거는 당분간은 유지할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중국의 희토류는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힘이 빠지는 초크 포인트고 미국의 초크 포인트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또 하나는 미국의 인구 구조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중국하고 미국하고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어느 편이냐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뭐 시간은 중국 편이다. 왜냐하면 트럼프는 임기 얼마 안 남았다 그러는데 트럼프 개인이 아닙니다. 미국 그 민주당은 다르냐? 안 달라요. 그렇게 되면 이게 미국하고 중국의 체제 경쟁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과연 시간이 누구 편이냐? 그러니까 저는 미국한테 오히려 좀 유리하다고 보거든요. 그런 면에서.
그리고 희토류라는 것 자체가 당장 뭐 미국이 그걸 대체하고 이건 불가능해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뭐 18개월 만에 뭐 완전히 새로운 공급망을 개축하게, 트럼프 대통령의 그 과장된 허언은 좀 <laughs> 감안을 해야 되는 거고요. 18개월이라는 건 말이 안 되지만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서 중국의 희토류의 힘은 조금씩 떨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중국이 당장 결판 내자 할 만큼의 체력이 되느냐, 지금 미국하고. 그것까지는 또 아니거든요, 아직은. 그러면서 힘을 더 비축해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한쪽으로 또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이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 많은 성과를 냈다고는 하지만 또 사회적으로 상당히 지금 많은 문제점을 또 안고 가고 있어요. 물론 미국도 그래요. 양쪽 다 그게 다 있지만 이런 면을 봤을 때 서로 간에 지금 싸움이 어느 쪽으로 이렇게 확 기울어져 있다고 보긴 힘들고, 저는 그래서 장기적으로 간다 그러고 보고, 장기전으로 와서 10년 이상 갔을 때 희토류의 그 힘이 지금처럼 유지가 되느냐, 그게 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이런 면에서 희토류를 가지고 자원 무기화하는 거는 참 그 중국 경제의 취약성을 나타낸다, 이런 말이 이제 그래서 나온 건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는 자원 굉장히 강력한 무기인 건 맞습니다.
본격화되는 탈중국 희토류 공급망 재편 속에서 한국은 어떤 전략적 위치를 확보해야 하며 비축 정련 재활용 외교 전략 중 무엇을 우선시해야 할까요?
참 어려워요. 우리나라가 자원이 이렇게 많지 않은 나라고, 우리나라도 찾아보면 희토류가 뭐 조금씩은 어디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걸 지금 개발을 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는 좀 어려운 상태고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는 맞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경제 구조 자체가 약간 미국 공급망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게 뭐 중국도 중요한 시장이지만 우리 현재는 지금 아무래도 한미일 공조, 대만까지 이렇게 이제 이렇게 구도가 가 있는 상황입니다. 안보랑 뭐 모든 게 겹쳐서요. 근데 이런 와중에 이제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게 요즘이 아니라요. 상당히 오래전부터도 자원, 전략 물자를 비축해야 된다라는 움직임이 있었고, 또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는 비축은 하는데 그게 그렇게 많이 하기가 어렵죠. 비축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너무 중국 의존도가 높으니까 리튬 같은 경우는 뭐 칠레나 이쪽에서도 또 이제 공급망을 좀 돌리고, 흑연 같은 경우는 대체제 인조 흑연을 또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하고 하는데, 당연히 그게 효율이 떨어지죠. 더 비싸고, 흑연 같은 경우도 전기차에 들어갔을 때 그 인조 흑연을 너무 소음도 좀 커지고 뭐 이런 단점은 있는데, 하지만 예전에는 가장 싸고 가장 효율적인 공급망을 쓰면 됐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고 안보라는 개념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비싸더라도 그 프리미엄을 지급하면서 우리가 소재를 개발을 하고 공급망을 바꾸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런 노력을 하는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미국도 그런 식으로 뭐 새로운 소재를 찾고 새로운 공급망을 찾고 있듯이 우리나라도 약간은 그런 면에 있어서만큼은, 그러니까 중국을 뭐 버리고 중국하고 등을 지면 안 되겠지만 공급망에서 중국 의존도를 낮추는 노력은 반드시 해야 되고 그 과정은 두 가지입니다. 첫 하나는 아까 말한 식으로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러니까 중국의 희토류 공급망에서 벗어나서 뭐 다른 나라를 찾는 것도 하나가 있겠고 또 하나는 신소재 개발이죠. 이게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어렵죠. 상당히 시간이 걸리는 거지만 이쪽에 대한 투자가 상당히 늘어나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